안녕하세요. 올리브입니다. 쥐님 댓글 관련 영상이고요. 좌절시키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이 단어 편하게 발음하는 방법 같이 배우고 마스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발음 기호로 하나씩 볼게요. F로 시작했습니다. F의 발음 팁 영상도 있는데요. 입술 아랫입술 물지 말고요. 그렇게 발음하는 거 아닙니다. 그렇죠? 아랫입술 안쪽 근육만 살짝 위로 올리셔서 윗니 끝이 닿도록 해주시면 돼요. 그렇게 이제 아랫입술 근육만 살짝 올려서 이렇게 바람을 내보내죠. 그 다음에 이어오는 이 R은요. 앞에 준비소리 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F하는 F 소리와 U 소리가 합쳐서 F, F, U 소리를 for, for 라고 냅니다. 이 R에 해당하는 소리 R, R 해요. 혀의 위치는 보시면 R 할 때요. 너무 안쪽으로 혀를 많이 당기면 발음하기 어색해요. 그죠? For, for 이렇게 해요. For 하기 힘듭니다. 그래서 조금 편안하게요. 많이 당기지 마시고요. 살짝 3분의 1 정도만 안쪽으로 이제 느낌에 많이 당기지 않게 for, for 예, 조금만 당기셔서 하시고요. For 할 때에 여기 f 하고 r 입술 앞으로 내밀어집니다. R의 발음 모양이에요. 그 다음에 V 거꾸로 된 이 발음 기호는요. 컵 할 때 그 어에 해당하는 소리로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어 소리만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턱을 아래로 뚝 떨고요. 그래서 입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뒤에 오는 소리가 아 소리가 따라오게 되어 있어요. 그렇게 발음이 되는 소리가 어, 어. 네, 약간 아가 들어있는 어 소리죠. 그렇게 발음을 하셔야 합니다. 그러니까 fra 하고 뒤에 마지막에는 스예요. 스의 혀 위치 여기 참고해 주시고요. 윗니 안쪽과 잇몸이 만나는 치경 위치입니다. Fr죠? Fr, us 해서 fros, fros. Yes 할 때는 여기 치경에 대시는데 가운데 혀에 이제 가운데로 바람이 나가는 거예요. 혀끝 이제 양쪽이 잇몸에 다 있겠죠. Fros. 그죠? 이게 첫 번째 음절입니다. 음절이 두 음절이에요. 철자는 많지만요. 그죠? FR 하고 여기 V 거꾸로 된 소리가 모음 한 소리이기 때문에요. 모음 하나 들어있는 것이 1음절, 한 음절로 칩니다. 그리고 여기는 강세가 표시되어 있어요. 이게 강세 표시입니다. 그래서 음절이 두 개 있지만 앞에 있는 음절을 강하게 합니다. Fros, fros 이렇게요. 한번 해볼게요. Fros, fros 됐고요. 그 다음엔 tr에 해당하는 소리는 나무 있죠. Tree 하는 나무가 있어요. 저희가 tree 하지 않죠. 여기가 tr은 tr, tr 여기 ch에 해당하는 소리를 내요. 왜 그러냐면요. 이 t 하는 소리의 혀 위치와 r 할 때의 혀 위치를 이동하면서 이 ch에 해당하는 위치에 혀가 닿게 됩니다. 그래서 True 하고 이어질 때 true, true, ch 발음에 해당하는 혀 위치를 닿으면서 소리가 나기 때문에요. True 이렇게 지나가면서요. 그래서 true라고 발음하지요. True 다음에 A, A는 A 하시면 돼요. 이 편안하게 많이 벌리지 마시고요. A, A 그리고 마지막은 T입니다. T 할 때 T 혀 위치 S랑 같습니다. Trait, trait 라고 발음하죠. 해볼게요. Trait, trait. 그러면 두 음절을 이어서 frustrate, frustrate 라고 합니다. 천천히 해보겠습니다. Frustrate, frustrate. 그런데요, 여기 str이요. 나란히 오게 되면 str가 아니고요. 약간 된소리, str. 쌍지읒에 해당하는 발음 소리에 가까운 치읒 발음으로 발음을 해요. 원어민들은요. straight가 아니고 straight, straight. 네, 여기 제가 앞에 fra는 빼고요. 그죠? straight 하고 발음하게 되면 str 약간 된 소리로 str 하면 더 원어민 발음으로 하실 수 있습니다. Frustrate 이렇게 되는 거예요. 천천히 해볼게요. Frustrate, frustrate 라고 발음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강한 발음과 약한 발음으로 정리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강한 발음은요, 강조할 때도 사용을 하고요. 또박또박 발음을 할 때에 하는 발음에 해당됩니다. 그리고 이 약한 발음은 대화 속에서 빨리 발음되어지거나 이제 약하게 강조되어지지 않게 발음하는 발음 소리예요. 차이가 있지요. 보시면은 강한 발음은 저희가 발음 기호에 해당하는 소리 그대로 배우는 발음대로 할 수 있습니다. Frustrate. 예, 뒤에까지 트소리까지 다 발음을 합니다. Frustrate. 같이 해볼게요. Frustrate, frustrate. 네, fr. 여기가 아 소리가 들린다고 해서요. frustrate라고 발음을 하시면 안 됩니다. 영어의 모음은요, 한 소리가 나질 않고 두 가지 소리, 때로는 여러 이제 다른 소리처럼 들리기도 해요. 그렇지만 원래 가지고 있는 그 음소대로 소리를 내셔야 합니다. Fr, 예, 어로 시작하는 소리인 거예요. 입이 벌어져서 설명드린 것처럼 아 소리가 들어가지는 거지 아 소리로 들린다고 해서 frustrate라고 발음을 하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Frustrate, 네, 어로 시작은 하는 겁니다. Frustrate 라고 끝까지 트소리가 나게 발음이 할 수 있고요. 이제 책 발음처럼요. 다음에 이제 약하게 대화 속에서요. 좀 빨리 말하거나 강조되어지지 않게 발음을 할 때예요.
이 약한 발음에서는요, 강조되어질 때 fra 하고 강하게 첫 번째 음절을 강하게 발음을 했다면 여기서는 강세를 많이 주진 않습니다. 그냥 frustrate 하는데요. 여기 차이점을 보시면요. 이 괄호 안에 보시면 아가 되어 있고 여기는 으라고 되어 있죠. 이 으는요, 모음 소리를 약하게 발음할 때 원어민들이 힘 빼고 아주 무기력하게 하는 이 schwa 발음이라는 게 있습니다. 네, 정말 약하게 무기력한 소리지요. 힘 다 빼시고 하는데요. 입술만 살짝 뗀 모양이에요. 약간 으 하는 모양이기 때문에요. 어 소리, 으 소리 같이 이제 나는 발음입니다. 그래서 아까 이제 강조하게 되면은요, fra 하고 아 소리가 들어갔지만 fra, fra 그냥 살짝만 벌립니다. 그리고 힘도 빼고요. 그래서 frustrate, frustrate 예, 이렇게 발음이 되는 겁니다. 이 뒷소리도 차이가 있습니다. Frustrate 하고 t 소리까지 했죠? 그런데 여기서는 읒 하고 멈추는 stop t 발음으로 합니다. 어떻게 되냐면요. Frustrate, rate, 읒 하고 혀 위치만 이 t 위치에 딱 붙여서 끝나는 거예요. 그렇게 frustrate 이라고 발음합니다. 여기 fra 하고 강하게 하지 않고요. 힘 조금 빼시고 frustrate 이라고 하는 거예요. 천천히 해보겠습니다. Frustrate. 빨리 해볼게요. Frustrate, frustrate 이렇게 발음을 할 수가 있습니다. 두 가지를 다 알고 계셔야 문장 속에서 강조할 때는 이 강조하는 발음으로 하시고요. 그리고 그냥 대화 속에서 휙 지나가듯 하는 발음은 이 약한 발음으로 frustrate, frustrate 이라고 하셔야 되겠죠. 이 발음을 둘 다 다 알고 계셔야 이 빠른 발음도 들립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Practice makes perfect입니다. 댓글 감사드리고요. 올리브만큼 영어 할 수 있을 때까지 함께 파이팅 하세요. Thank you for watching. Have a great day.